말이고요. 성을 빼고 부르는 건 아직 어색해.
술에 조회가 깊다면 Let's draw something. We are.
립우 참가자입니다.
립우를 떠올렸던 것 같아요.
정상현 참가자입니다.
립우는 사실 이 곡을 하기 위해서 뽑았어, 진짜.
저 말이 건넬 때 주변 소리 cancel 네 말소리는 플레이리스트.
상현이가 메인 래퍼가 됐으면 좋겠다 손. 립우가 했으면 좋겠다 손 들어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안녕.
그 끝에 끝까지 정말 고맙고.
동현 씨.
It's me.
오늘 자기소개 한번 해주세요.
칠성사이다 제로 CF를 맡은 김동현입니다.
칠성사이다만큼 청량하신가요?
보여드릴까요?
보여주세요. 오! 와.
죄송합니다.
네. 한번 애교 3종 세트.
아, 애교 진짜 못합니다.
<laughs>
아, 잠만요. 저 진짜 못해요.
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아, 먼저 한번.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좋습니다.
오. 오케이.
이걸 하트로 그리는 거 어때요? 동그라미를. 아직 제가 완성을 못 해가지고 좀 더 예뻐질 거예요. 네, 이따 보세요. 이따가. 알겠죠?
와, 정상현, 와. 와.
그냥. 아, 립우 형이 그린 이제 립우 형이 그린.
립우가. 들으셨죠, 여러분? 립우가.
아, 말이 상관없습니다, 여러분. 죄송합니다.
만약에 이 친구들이 아니었으면 저도 이 높은 자리까지 올라갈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상현입니다.
3등이라는 높은 자리에 앉혀주셔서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파이널 때 볼게요. 그래, 파이널 때 볼게요. 지금 자리 지켜야 된다.
我交到了很多的。
리브 형은 무슨 동물 닮았다 생각하시나요? 리브 형 토끼 아니면 햄스터.
야, 얘는 햄스터, 나 왜 곰이야?
햄스터는 작잖아요. 곰은 작죠.
다리끼 곰팡이 갑시다. 그냥. 다리끼 곰팡이. 자, 이제 리브는 하늘다람쥐 플러스 리브 플러스 끼쟁이 해가지고 다리끼.
오케이, 다리끼. 곰 같은 든든한 몸과 이제 팡팡 튀는 보컬 실력과 매력으로 합쳐서 곰팡.
아, 그 빛을 받아서 약간 반짝반짝거리는데?
안녕하세요. 저는 웨이크원 소속 힙합하는 개냥이 정상현입니다.
최리부입니다. 여전히 높은 순위로 생존을 축하합니다.
근데
스스로 좀 그래도 속상하지만 앞으로도 계속 열심히 해서 저 원래의 자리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광고 모델이 될 수 있는.
아, 잠깐만!
정상현입니다.
오. Let's go. Let's go, sing.
상현이구나.
To all star creators who voted and believed in me, I'll work really hard to become someone truly worthy of your love. Thank you.
Go, Sugar High.
아, 얘 이 형이
진짜 약간 귀여운 타마고치 울리는 곡이다라는 생각을
와.
비켜.
언제 비켜?
개냥이가 아닌 오늘은 고양이 상현이 다냥.
아주 집사를 찾고 있는 리브다냥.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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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꼴등이네.
열심히 준비했고 끝까지 웃고 열심히 해보자. 하나, 둘, 셋, 파이팅!
마주한 느낌 떨림으로 yeah.
잘했어, 수고했어 얘들아, 수고했다, 수고했다.
이게 마지막 무대일 수도 있지만
예.
재밌게 끝내서 좋네요.
난양 쇼!
윤서야, 윤서야.
윤서 2000점 let's go.
다 1500점이 넘는데?
오, 뭐야? 오.
Another video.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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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
빙박을 형님이야.
오, 잘 나와. 진짜 예쁘다.
Meow.
This is 상현.
상현.
This is 리부.
리부.
아, 여기서 나온다고.
Let's go, let's go.
상현이.
세계 스타 크리에이터의 투표로 최립우입니다.
유지. 유지. 유지.
그리고 저기 아직 저기 있는 친구들 꼭 끝까지 함께 꼭 같이 올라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정상현 참가자입니다. 정상현 참가자입니다.
말씀 먼저 드리고 싶었고 정말
장난하냐고요? 예?
이거랑 인터뷰 하는데 너무 싸워졌어. 어? 그러니까 새로운 분이 오셨는데 좀 약간 MZ야. 밖에서 소리 질렀어.
아, 이거 아니라고 동선. 오, 진짜.
무슨 일 있어?
아, 얘가 이상해요.
가만 안 들어서 그래요.
아니야.
전 가만히 있었는데 저를 갑자기 때려요.
오케이.
힘들면은 간식 줄게.
간식 주는
간식 주고.
역시 정상한테는 간식.
오늘
힙합하는 개냥이에서 여러분들의 정상현이 되고 싶은 정상현입니다.
많은 스타 크리에이터님들께서 저를 그냥 귀엽고 해맑기만 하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좀 더 멋있고 섹시한 그런 모습들도 보여드릴 수 있다라는 거 꼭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무대 위에서 같이 즐기는 그 순간들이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데뷔라는 것에 대한 저의 간절함이 어느 때보다 커진 것 같습니다. 전 이 꿈을 절대 포기할 수 없을 것 같습니다.
저는 미숙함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루하루 빛을 찾아가는 최립우입니다. 저는 원래 지하 연습실에 갇혀있던 사람인데 무대라는 건 대체 어떤 건지도 아예 몰랐는데 처음으로 저의 모습을 보여줄 수 있다는 그런 거 너무 믿기지도 않고 이제 이 꿈이라는 게 저한테만 아니고 응원해주시는 사람들의 기대에도 제 어깨에 있는 것 같아서 이제 데뷔 앞두고 너무 간절하고 그만큼 포기하고 싶지 않습니다.
뭐야?
야! 야! 야, 너는 어떡하냐?
와!
와! 또 올라갔어! 와!
자, 3, 2, 1, 완전! 완전!
우와, 우와! 따라옵니다! 와, 야, 맞아! 와! 와, 야, 잘 뛰어, 뭐야!
파이팅!
잘 뛰었다, 와!
근데 형 우리 팀 아니잖아. <laughs> 왜 자꾸 일로 오는 거야?
야, 야, 야.
그냥 되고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제 넣자. 돌리자.
급해요, 리오 형.
새롭게 펼쳐지는 길을 향해 주저없이 문을 열어 난.
가방 입고 있어? 내 편지랑 간식인데? 간식 어떻게 안 되고.
우선 전혀 예상하지 못했고요. 뭐라고 말을 해야 할 것 같은데 뭔가 말이 잘 나오지를 않아가지고
지금까지 너무 열심히 같이 달려와 줬고 다 데뷔하면 너무 좋겠지만 거기서도 한 명을 꼭 짚어서 얘기한다면 저는 립우 형이랑 꼭 데뷔하고 싶습니다.
10위에 오른 참가자는 최립우입니다. 네, 동료들이 아주 따뜻하게 최립우 참가자를 격려해주고 있습니다. 최립우 참가자, 비록 데뷔 멤버 명단에는 오르지 못했지만 10위라는 값진 성적을 통해 충분한 가능성과
항상 온 힘을 다 쓰셔서 10등이라는 자리 유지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 4개월 동안 저는 진짜 많이 죄송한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딱 약속을 못 지켜서 너무 미안하고.